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2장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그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아멘. 비밀 망대를 저희가 세워야겠습니다. 많은 렘넌트들과 많은 사람들이 가정과 주위의 여러 가지 상황으로 어려움을 많이 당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답을 주셨습니다. 비밀 망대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미래 걱정 안 해도 되고 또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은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250년 동안 핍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괜찮았습니다. 오히려 세계복음화가 로마까지 복음이 증거가 되어졌고요. 망대를 가지고 기도로 또 말씀으로 그 망대를 세울 수가 있고요. 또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그리고 우리 가정에 교회에 네피림의 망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요즘에 계속해서 전 세계에 그 1위를 찍고 있는 그 미국, 한국의 문화, 한국의 케이팝 문화를 가지고 웹툰 이런 걸로 지금 만들어 놓고 전 세계가 지금 거기에 매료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 내용은 귀신 문화, 귀신 내용, 한국의 너무너무 한국적인 내용을 다루고 너무너무 한국적인 내용을 다룬 건데 그게 장점이고 단점이다. 한국의 모든 음식 문화에까지 다 디테일하게 나와 있고 또 한국의 그 무속 문화, 우상 문화, 네피림 문화 이 모든 문화까지도 너무너무 잘 다루어져 있는 내용인데 귀신으로 시작해서 귀신으로 끝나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그것을 한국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소니가 만들었다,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네피림 문화입니다. 네피림의 망대가 나도 모르게 세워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내 안에 망대를 세워야 되는데, 중요한 키가, 가장 키는 내가 다 이루었다, 보좌의 배경으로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일곱 망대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이, 살아있는 그 말씀이 내 안에 든든히 세워지고 든든히 확인되어지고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계속해서 일곱 망대를 확인하고 세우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평생의 답을 누리는 캠프는 빛을 발하기 때문에요. 내 안에 든든히 평생의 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곱 여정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도 살리고 나 자신도 살릴 수 있는 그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왜 캠프이겠습니까? 캠프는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그 빛을 비출 때에만이 흑암이 드러나고 어두움이 물러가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의 전체 여정을 두고 캠프라고 표현을 하셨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답은 로마이기 때문입니다. 로마가 왜 중요하냐면 로마에 가면 237이 있고 237이 와 있는 그곳에 가보면은 5천 종족이 와 있고 TCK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TCK 제3의 문화 속에서 지금은 중독자의 모습일 수도 있고요. 지금은 환자의 모습일 수도 있고 지금은 아주 여리고 약한 모습일 수 있지만 그 TCK를 통해서 5천 종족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큰 위기와 전염병은 5천 종족에게서부터 올 것이고, 그리고 더 많은 자원도 5천 종족에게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계복음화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미 내 안에 다 이루었다 라고 하신 보좌의 배경으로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누리는 망대가 내 안에 든든히 세워지고, 그 그리스도로 인하여 빛이 되신 그리스도께서 비춰지는 그 빛이 비춰지는 일곱 여정 속에서 내 인생이 캠프가 되어지는 그 누림과 축복이고, 그리고 내가 가는 모든 곳곳마다 TCK, 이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Remnant를 준비해 놓으시고 제자를 준비해 놓으시고 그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237 5천 종족 살리는 하나님의 비밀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는 곳곳마다 이 망대가 세워져 있는 제자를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이정표의 축복을 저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거 답을 얻은 것이 Remnant 7명이었고 또 사무엘과 다윗이 이것을 보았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골리앗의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잖아요. 골리앗이 어떤 자였습니까? 키가 어마어마하게 컸잖아요. 네피림이 설명할 때에 하늘에서 떨어진 자, 그리고 아주 큰 사람이었다 그랬잖아요. 골리앗이 이렇게 몸집 자체가 컸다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단이 골리앗이 자기가 섬기는 신의 이름으로 저주한다 그랬고 죽이겠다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있는 아주 큰 것이 무엇입니까? 골리앗처럼 네피림처럼 아주 크게 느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 자식이 될 수도 있고요. 명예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많이 있겠죠. 불신자들에게는 이미 사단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이미 큰 존재로 그들의 그 삶 속에 있는데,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너희를 처단할 것이다. 여호와 믿는 자 나오라고 막 소리치고 있는 그에게 나는 네가 모욕하는 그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를 처단할 것이고, 그리고 네 목숨이 여호와에게 있고 또 여호와의 손에 구원이 있지 네가 휘두르는 그 칼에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다. 다윗이 너무 당당하게 망대가 세워져 있던 그 다윗은 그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그 블레셋과 아주 큰 자 골리앗 앞에서 무찌르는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우리에게 이번 주간에 증명해 보여야 될 내용이 무엇이었나요? 이미 승리가 내 안에 와 있다는 것이었죠. 승리를 준비하신 그 하나님께서 내 안에 이미 승리를 주셔서 운명을 바꾸시고 환경과 모든 문제를 다 바꾸시고 또 사단이 발 앞에 무릎 꿇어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곳곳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세계복음화를 위해 준비하신 Remnant 제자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 누리면 우리에게 오는 세 가지의 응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플랫폼입니다. 개인과 산업과 이 모든 곳에 플랫폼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망대가 내 안에 든든하게 있어야만이 사람이 오게 됩니다. 사람이 와야만이 장사도 되고 교회도 되고 세계복음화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과 그 미래를 살릴 수 있는 300%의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대 살릴 기념비의 축복이 플랫폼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앞에 말했던 망대와 여정과 그 이정표가 내 안에 든든히 세워지면 그때부터 오어지는 사람이 오게 되는 플랫폼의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때부터 다른 사람을 살리게 되는 파수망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빛이 있어야만이 그 빛을 비추면서 여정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빛이 비춰지면 어둠에 있는 사람이 고쳐지게 되고요. 또 이 빛을 비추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서밋이라고 하셨고 서밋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보좌의 안테나를 알아야만이 기도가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보좌의 안테나, 하나님과 나에게 그 시그널을 가지고 안테나가 세워져 있고 또 237과 5천 종족 렘넌트와 하나님과 연결할 수 있는 그 안테나, 보좌의 안테나가 무엇인지 알아야만이 망대를 세우는 기도를 할 수가 있고요. 내 안에 망대가 세워져 있음을 확인하는 기도를 하게 되고요. 그 망대를 전달할 수 있는 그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7 이정표를 가게 되는 것이죠. 갈보리산에서부터 로마에게까지 절대 망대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내가, 우리 집이 미션홈이 되고 지교회가 되고 RUTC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든든하게 망대를 세우고 있는 자들을 통해서, 그들이 모여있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RUTC 응답, 미션홈의 응답, 지교회의 응답을 통해서 237 5천 종족을 데려다 놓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안 될 때는 하나님은 와있던 237 5천 종족도 하나님은 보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그릇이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어떤 그릇이 준비되어져야 되는 것일까요? 일곱 망대가 내 안에 든든히 세워져 있는데 그것이 다른 사람이 볼 수가 없습니다. 망대라고 하는 1차원적인 그것은 볼 수가 없지만 그 세워져 있는 망대를 통해서요, 빛이 비춰지게 되면 그 여정을 가게 되는 것이고요. 빛에 비춰졌을 때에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이정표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후대 살릴 Remnant 제자, 237 5천 종족 살릴 Remnant 제자, TCK 제자, 이 망대가 세워지면 오는 축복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생명의 빛은 전 세계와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세워져 있는 이 든든한 생명의 빛 망대는 전 세계를 살리는 제자들이 제자들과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 안에 이미 승리의 빛으로 내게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고 그 승리의 빛을 비추고 계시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의 망대가 내 안에 다시 한 번 더 든든히 세워져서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의 운명이 바뀌어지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사단이 꺾여지는 그 응답을 확인하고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미 든든한 망대로 내 안에 찾아오셔서 네피림의 망대가 무너지게 하시고 보좌의 모든 배경이 함께 하시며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빛이 비춰지는 그리스도의 증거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또 가는 곳곳마다 237 5천 종족 Remnant 숨겨진 응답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내 안에 든든하게 보좌의 안테나가 세워져서 237 5천 종족이 그 안테나의 시그널을 보고 찾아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에 되어지는 개인과 교회의 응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성전 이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시고 이 그리스도의 빛을 더 많은 하나님이 예배하신 237 5천 종족에게 비춰질 수 있도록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잠에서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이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망대로 세워지는 귀한 축복을 확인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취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